역시 전주네요. 와, 아까 그분들 너무 예쁘셨어요. 전주 같은 데가 없습니다. 저도 몇 군데를 다녀봤는데 이렇게 분위기가 좋고, 아, 정말 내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수분이 떨리네요. 네, 네. 적벽가를 오늘 오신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아요. 아까는 이쪽 몇 분 계셨는데 극장이 꽉 찼어. 네, 기분 좋습니다. 그냥 못하더라도 그냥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련한 조조 신세 근근 도생 도망을 가는디 화염은 상원 장졸 살도 맞고 창에 찔려 존보할 길이 전혀 없네. 십전구도 개우거라 이릉어구 당도하니 딸이 장차 밝아 징여 동남풍은 끝이 짠네.
얼씨구.
검은 구름이 일어나며 구준 비는 범분는디
아.
반생반석하는 장졸 우중이 불쌍하다.
아하.
고로 고을 당도하니 한수요를 딸인 물결 이릉으로 닿았는지 적적살인 정계상호 놀아 저 백구야. 홍렬색이 어느 국보 어적수성이 정막 헌디 너는 어이한가 허여. 범피 장판 높이 땅 기약을 기다리며 나는 어이 분주하여.